어? 아.
왜?
네? 8명인 줄 알았어요. 잘못 봐가지고.
방황 켰어. 어, 됐다, 됐다, 됐다. 어, 됐다, 됐다, 됐다. 어, 됐어, 됐어, 됐어. 어, 옆에 뜬다 이제.
이거 여기다 놔도 되죠?
네네네네네네.
수고하세요.
네, 수고하세요. 어, 꺼졌는데?
또 있어.
또요? 아, 또 있네.
어. 이 라이브 중이지.
어.
어. 이 라이브 중이지.
원래 유튜버들은 핸드폰 두 개씩 갖고 쓰더라고요.
왜?
하나는 촬영에 하나는 댓글 확인용.
아, 핸드폰 또 하나 있어. 아이폰 7. 아, 핸드폰 또 하나 있어. 아이폰 7. 네가 봉치는 거 하나 좀 보여드려.
네.
뭐 먹을 거 많이 갖다 놨다 그래도.
아.
왜?
진짜 저 라면 한 박스 갖다 드릴게요.
라면?
네.
뭔 라면인데 그게? 맛있는 거야?
아, 이따가 설명드릴게요.
여기 맛있어?
네, 이따가 설명드릴게요.
나도 술 안 먹어.
좀 담백한 거 좋아해요. 꼬꼬면 같은 거.
어. 외국 라면인가 보구나.
네.
태국?
제가 이따가 나중에
요 구간을 보면 되게 좀 나아지겠지.
맞아요, 맞아요.
가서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니까 그냥.
훨씬 깔끔해지지. 백도 네가 봐봐. 딱 이 느낌이야.
네.
야, 이런 느낌 찾을 딱 이 느낌이야 그냥. 그러면 여기서 딱 열어줄 거 아니야. 딱 이 느낌으로 열면서 딱 백스윙 올리는 거지. 이거 하지 말고 반대로.
반대 반대.
놀고 있으렴.
예. 또 누구?
어? 그렇다고 한 명도 안 들어오냐? 한 명이라도 들어오시지. 76분 중에. 어. 훨씬 깔끔하다. 너 부산 갈 거지?
저요? 예.
내일 알려줄게. 미팅 해보고. 언제부터 한다는 거야, 윈터투어는?
1월 둘째 주요.
둘째 주?
네.
야, 그러면 원대에서 많이 쳐봐야겠다.
저요? 그쵸, 그쵸. 어제도 많이 쳐요.
야, 씨, 그립 다 얼겠는데 뭐.
맞아요, 맞아요.
백지 엄청 춥다는데. 딱 자꾸 네가 스타트도 처음 가지 말고 더 많이 신경을 써봐.
네.
딱 여기서 네가 뭐 골조 샤프트구나. 딱 이 느낌 있지, 여기서 딱 당긴다는 느낌.
네. 네.
딱 이 느낌이잖아. 이 느낌으로 딱 해준 거야. 와서 딱 해주고 여기서 샤프트. 되게 헐렁해. 되게 짜임이 없어 보여 그냥 아예. 이쪽 딱 빼주면 되잖아. 딱 당겨주면. 그러니까 축이 일로 가는 것도 아니고 딱 중심이 딱 여기서 딱 이 느낌.
네. 제자리에서
딱 와서 가운데 와서 딱.
더 뭐지? 더우십니까? 추우십니까?
아, 춥진 않아. 따뜻하게 있어. 근데 좀.
조금만 이따 킬까요? 조금만 이따.
덥냐 너?
네.
아, 추워. 훨씬 낫다.
지금처럼만
느낌이.
지금처럼만 딱 이렇게.
헐렁한 이미지가 없어. 그러니까. 딱 스타트 되게 잘 생각해봐.
알고 해야 될 것 같아요.
어?
알고 해야 될 것 같아요.
알고 해야지.
흉내만 내는 게 아니고.
그러니까 네가 흉내만 내니까 내가 뭐라 하는 거야. 그러니까 변하는 게 없는 거야. 똑같은 거야, 원인은.
섞으리.
알바키스. 이 알바키스 기계잖아요.
꼬리 턱 뿌리고 나왔어 이거. 네가 여기에서 딱 오면 일로 막 가려고 하지 말고, 가려고 하지 말고 딱 여기서 때리라고.
네.
여기서 이런 느낌이니까 제자리에서 때리는 느낌.
제자리에서.
딱 이렇게 때리면서 갈 거야, 찰 거 아니야. 오른발도 찰 거 아니야 같이. 하나씩 내려와서 들어오면서 땅 차면서 같이 가는 거지.
왜 저는 들어가는데 왜 빵명으로 나? 어?
네가 한 명이야.
일로 바뀌었는데.
아니야. 혹시 들어오시면 채팅 한번 써주세요. <laughs> 그 여기서도 이제 좀 가네. 예전에는 여기서 막 손 이렇게 가니까 되게 어중뛰잖아. 이거 뭔가 한 번에 원모션으로 착 가는 느낌이 아니라. 이 머리. 그러니까 네가 얘를 자꾸 해봐 이렇게. 여기서 자꾸 이쪽도 많이 해봐. 이쪽도 이렇게 해봐. 그렇지. 그럼 여기서 딱 이 스타트로 딱 써주면 되지. 이 스타트로. 그럼 여기가 딱 열릴 거 아니야.
그럼 요게 먼저 스타트가 되는 거예요.
이 느낌 딱 이 느낌이 가야지.
아, 그럴 거면?
그러니까 왔으면 이걸로 치라는 거야. 그러니까 얘로 치는 거지 자꾸. 그러니까 네가 머리 떨어지고 머리 떨어지고 가는 것도 결국은 얘가 가는 거잖아. 얘가.
이게 본 시선이 이렇게 옆으로 틀어지는
여기서 그 시선 틀어진다. 얘를 많이 쓰다 네가 상체 위주로 스타트가 간다라는 거야 무조건. 그러니까 틀어 제자리에서 가면 틀어도 돼 이렇게. 근데 여기서 가면서 이렇게 틀어지는 거하고 그냥 그러니까 되게 흐느적대는 거야 이게. 뭔가 짜임새 있게 쫙 가는 게 아니라. 그러니까 여기서 짜임새 있게 뭔가 시퀀스가 쫙 나와야 뭔가 쫙 치지. 근데 여기서부터 늘어지잖아. 이거 딱 빼봐 지금. 똑같은 느낌으로. 아니 딱 이 느낌 줘봐. 그렇지. 근데 좀 절로 빼야지 절로. 타겟 쪽으로. 그렇지, 그렇지. 좀 그런 느낌으로. 그렇지. 그렇지. 그러니까 그런 느낌을 이용해서 네가 여기 스타트 때 이렇게는 안 해도 되잖아. 이런 느낌이지 과하면. 근데 이런 느낌을 딱 튕기는 느낌을 써주는 거야. 딱 당기는 느낌을 써주는 거지 왼쪽 오른쪽으로. 그러니까 얘만 당기는 게 아래에서부터 같이 쭉 당기는 거지 한 번에.
그리고 여기네.
그러니까 네가 이거 할 때도, 이거 비행기 할 때도 결국은 뭐냐면 이쪽 하체를 쓸 거 아니야. 하체를 쓰면 얘를 당길 거 아니야. 얘 당기면 중심을 못 잡으니까. 그러니까 이쪽 중심으로 해서 얘 써지는 거지. 그러니까 결국은 발 중심이지, 발.
발은 안 빼네.
그러니까 오른발, 왼발이지. 근데 그게 이제 많이 쓰면 눈에 보이는 거고. 굳이 스윙할 때 백할 때 막 이렇게 백을 할 필요는 있어 없어? 없잖아. 딱 그 느낌만 살짝 주는 거지. 그러니까 세게 때릴 때는 당연히 얘가 이렇게 와서 맞는 거고. 굳이 그렇게까지 안 당겨치면 얼마큼 강하게 당기느냐 안 당기느냐로 이제 강약 조절을 하는 거지.
요 손 한번 더 쳐보고.
지금 max 아니야?
Max 한번 쳐보겠습니다.
급한 거지 지금은. 그러니까 그러면 당기는 힘이 max가 돼야지. 너는 지금 얘 힘, 팔 힘이 max가 되는 거잖아.
Max로 치는 연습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진짜로 힘을 많이 써보라는 거야, 그 힘을. 그러니까 내가 공 세게 치라 그러잖아, 나는. 왜? 세게 치면서 그 힘을 과하게 써보는 거야, 자꾸. 그래야 내가 그 힘을 진짜로 쓸 줄 알지.
그래야 컨트롤할 때도 좀 편하게.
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쓸 수 있는 힘을 최대한 써보는 거야. 그러면서 바꿔주는 거지, 그 힘을. 그러니까 절대 여기에서 먼저 나오지 말고 딱 당겨주니까, 그렇지. 나가야지. 그럼 여기에서 딱 와서 당기면서 당겼잖아. 굳이 얘를 뛸 필요는 없잖아. 당기면 열려 안 열려?
네.
그래서 얘가 오른발도 같이 여기 힘이 와 있잖아 지금. 같이 나가는 거지. 이렇게 나가는 거지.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왼쪽으로 와버리면 오른발 할 역할이 없잖아. 얘 그냥 뭐 할 일이 없잖아 얘가. 그러니까 못 쓰는 거야 그냥. 얘만 봐봐. 그러니까 네가 치고 나면 자꾸 얘가 어정뛰어지는 거야 얘가.
중심 잘.
피니시 이렇게 막 그릴 필요도 없고.
네.
막 컨텐츠를 라이브 레슨으로 갈 거야.
와, 라이브 레슨 괜찮네요.
생 라이브로 그냥.
네. 대본 없이.
어. 그럼 사람들도 궁금해할 거 아니야. 프로들은 어떤 레슨을 받는지, 아마추어들은 또 어떤 레슨을 받는지, 100개 치는 사람은 어떤 레슨을 받는지. 그래서 만약에 사람들이 이제 막 들어와서 궁금한 거 물어볼 거 아니야.
네.
무슨 레슨, 뭘 하는 거냐. 나중에 그거 확인해서 내가 따로 이제 또 레슨 진행해주고. 재밌을 것 같지 않냐? 재미없을라나?
아니, 괜찮을 것 같은데요?
그런 건 별로 없었잖아, 컨텐츠가.
맞아요. 라이브 레슨.
어. 그러니까 생으로 해서 퍼포먼스를 보여주면 되니까, 아, 바뀌는구나. 근데 그게 이제 선수들은 좀 약하지. 드라마틱하게 뭔가 쫙 바뀌는 게. 야, 이거 공 있네. 네가 만약 이 공을 던져도 있으면 여기서 이렇게 던질 거 아니야.
네.
여기서 이렇게 던지지.
네. 어제도 공 엄청 던졌는데, 이거.
봐봐. 여기서 얘가 열리면서 몸이 이렇게 들어오면서 던지지.
네.
여기서 그냥 여기서 얘 던지고 가진 않을 거 아니야.
그죠, 그죠.
어우, 너무 무겁네 이거.
네. 손도 더러워져요.
맞아, 어깨 너무 아파가지고. 그러니까 여기서 딱 내려오면 봐봐. 내려와서 딱 만들어져 있잖아 얘네가. 그래서 그냥 그대로 들어가는 거지. 그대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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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뭐 막 하지 말고 그대로 들어가면 어차피 여기서 당기면 나가니까.
느낌 나는데?
응? 그런 느낌. 근데 손이 먼저 나가는지 같이 나가는지 그 느낌을 자꾸. 그러면 여기서 가파르게 안 들어올 거 아니야.
네.
못 당기겠지 여기서.
지금 봐도 빠르게 안 좋은 것 같아요.
응. 훨씬 나아.
좀 느낌이 다르네.
그러니까 그거야. 와서 평소에는 여기서 힘을 확 이 힘 쓰던 거를 이 힘을 써야 되니까 얘는 뭘 안 할 수밖에 없지. 이거 할 때 지금 다른 거 하고 있는데 내가 감히.
엇박 나서 못 치겠지.
그러니까 다른 힘 쓰고 있으니까 너는 이 힘을 막 썼는데 이 힘 쓸 때 너는 지금 타이밍에 이 힘을 쓰고 있으니까 같이는 못 쓸 거 아니야. 같이는 안 쓸 거 아니야.
근데 지금도 아예 안 쓴다는 거짓말이고 지금도 조금씩 쓰긴 써요. 쓰는데 더.
한 손만 되겠니 그게?
근데 지금 그래도 너무 많이 좋아졌어.
응. 그 전에 그거 있잖아. 어. 그러니까 이게 또 똑같아. 여기서 내가 누르고 돌면서 치는 거 있잖아.
네.
그것도 마찬가지야. 왜냐면 여기서 내가 그러면 열어 안 열어 얘를.
알죠.
열면서 가잖아 얘가 하체가. 그럼 여기서 내가 자꾸 열려고 이쪽을 서즈를 열려고 하려는 거야. 손을 가려고 하지 말고 얘를 가려고 하지 말고.
빠지진 않구나.
그러니까 막 내가 여기서 그냥 끌어당길 거 아니야 이렇게.
네.
끌어당기잖아 지금. 봐봐. 이런 느낌인 거지 그냥. 와서 내가 칠 거 아니야. 여기서도 내가 이런 느낌처럼 여기서 그냥 이런 느낌인 거지. 채를 딱 왔다가 제대로 왔다가 오른발에서 까는 거지. 그러면서 치고 가면 되는 거지.
오, 지금 좋았다. 오, 그대로 왔어.
뭘 많이 하니까
네, 지금 그대로 왔어요.
딱 그런 느낌도 되게 많이 좋아져. 그러니까 네가 올라가면 자꾸 딱 이 느낌이 올 거 아니야. 일단 제자리로 올 거 아니야. 그지? 그러니까 자꾸 여기다 내릴 때 자꾸 이쪽에다 내려야 돼. 왜 그래야지 여기서 돼 있어 안 돼 있어. 그래야지 이렇게 치지 공을. 이렇게 칠 거 아니야.
네.
그래서 내가 이런 느낌 자꾸 줘야지. 이런 느낌. 그러면서 여기서 양발에 온 상태에서 때려지니까. 이해되지? 이거잖아 이거. 이거잖아. 일로 이게 아니라 그 in에서 in이 될 거 아니야.
드라이버가 제일 힘들어.
응?
드라이버가 제일 힘들어.
왜?
잘 되겠어, 진짜.
해봐, 해봐.
한 명 더 들어오셨다. 안녕하세요. 테스트 방송 중입니다. 혹시 댓글 가능하시면 댓글 한번 써주시면. 아, 형님 안녕하세요. 테스트 방송 중이에요. 내년부터 이거 이제 정식으로 오픈하려고요. 라이브 레슨으로 선수들부터 아마추어까지 생생하게 생으로 라이브로 싹. 괜찮을 것 같지 않습니까? 선수들은 어떻게 레슨을 받는지, 또 아마추어들은 또 어떻게 레슨을 받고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.
오? 뭐야? 누구
좋죠 형님. 아, 나 아는 형님이야. 인사드려.
안녕하십니까?
요즘 여기 형님은 대구 쪽에 계시는
아, 대구요.
이 형님도 유튜브 하셔.
아,
핫하신 유튜브 차 쪽으로.
아, 차요? 와.
여기 심대식 프로라고요. 네.
안녕하십니까?
형님 왜 그러세요? 잘 치시던데요. 아, 형님한테 그때 레슨 해드렸던 거 있죠? 형님 왼발 안 좋다 그래서 왼발 이렇게 차면서 하는 거. 네. 오늘 그거 심프로하고 같이 하고 있어요 지금 레슨. 심프로한테. 여기 심대식 프로라고요. 형님이 그걸 먼저 배우셨어요. 예, 프로보다. 형님한테 그때 레슨 해드렸던 거 있죠? 형님 왼발 안 좋다 그래서 왼발 이렇게 차면서 하는 거. 형이 훨씬 앞서가시는 겁니다. 오늘 그거 심프로하고 같이 하고 있어요 지금 레슨. 좀 어떠냐?
확실히 긴 채는 좀 어려워요. 연습을 한 이
긴 채가 더 쉬워야 돼.
왼발 요거 칠 때 요거 요 느낌은 좀 알겠는데요. 요 느낌을 좀 많이 연습해야 될 것 같아요.
아, 백할 때?
머리가 좀.
아, 백할 때 손 네가 이제 그리고 그걸 느끼면 네가 긴 채가 쉬워지는 거야 이제. 그럼 어차피 내려와서 가면 헤드는 더 잘 휘둘러질 거 아니야. 짧은 게 어렵지 오히려 컨트롤 하려면. 긴 채는 그냥 뭐 채 맡겨놓고 때리면 되는데.
그래도 뭐 좀 네, 처음보다는 확실히 낫다.
느낌은 있어. 예, 형님. 들어가십시오.